시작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슬로우 뭐냐? 아니, 이거 슬로우가 차이가 좀 심한데? 쇼 영상 이제 배불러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부니스. 가보자 가보자.
짐승의 슬픔.
아, 한 명 있네? 누가 진정한 부니스인지 겨뤄보자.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지 않아.
사냥을 시작하지.
너가 손해야. 이걸 밀 줄은 몰랐네. 버니스 공격 준비 완료.
사냥은 지금부터다.
총?
잡힐 거다. 가벼운 선택.
오, 뭐야? 뭐냐 방금? 느낌이 다른데? 뿜, 뿜. 야, 야, 진짜 이 차이가 졸라 크네. 느낌이 다르네. 총 드는 신용만 하네.
도망칠 생각 마라.
그거 몰라요? 발도술? 총에다가 발도술을 접목시킨 거라고.
쓸만한 게 있으려나. 도망.
어이 현우, 아까는 내가 너가 무서워서 도망갔지만 이 녀석 좀 빠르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잡힐 거다.
좀 느려져야겠어.
사냥을 시작하지. 도망쳐. 거의 잡아주지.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이, 이게 뭐누? 에? 에? 아니, 센 걸 떠나서 무빙이 되게 자연스러운데?
어디에도 닿지 않아. 좁은 건 낡아 빠졌.
센 거는 둘째치고
쫓아가겠다. 잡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밟게 될 거다. 도망쳐. 사냥을 시작하지.
이게 안 죽어요?
안녕하시오.
아, 이건 죽어요. 아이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캐시 어디서 나왔어? 아니, 이거 맞아도 안 죽어가지고 싸운 건데. 아니, 캐시 이거 어디서 나왔노? 이거 뭐야? 아, 공장 루트. 공장, 이럴 때 공장 루트 해봐야지.
짐승의 슬픔.
세 판하고 백팔십 점 벌은 루트. 오, 자신감 뭐야? 한번 해볼게요, 이거. 분필 돌가루 만들어야 무기 나와요. 아, 그런 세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아, 근데 버니스 인기 되게 많네. 아, 이거 생라 루트예요? 오이씨.
도망쳐. 쫓아가겠다. 뛰어 떨어질 걸. 사냥을 시작하지.
잘 가라, 현우.
고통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 밟게 될 거다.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잡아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론데? 나 이거 안 해. 그냥 곧 죽어도 깃털 세 개 할래. 고주 바로. 나 착한 버니스야. 덧 안 찍었어. 나중에 한번 만나면 봐줘.
잡아주지.
아니, 내 녀석. 족밥 현우잖아.
밟게 될 거다.
도망치 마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
전판 현우가 생각나서 그만.
이만하면 훌륭하지.
물론 개 쌉소리입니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야, 무슨 뭐 장전하기 전에 총이 나가냐?
생존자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가벼운 상대군.
아, 맷, 맷 어째서. 육 분에 피칩을 만드는 실험체가 있다? 그것은 바로 나구연.
사망했습니다.
하지. 시야가 튀었어. 유리한 시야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구. 자, 잘 먹고 갑니다. 아까 그 피오라 아니냐고요?
칠 생각 마라.
병원에서 만났던 동료인가? 야, 꿀대구 이거 많이 좋아졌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육백오십?
바보가 아닌 이상 막아뒀겠지. 잡아주지. 사냥을 도망치. 사냥을 시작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세상엔 강자가 많단다. 아, 생나. 어? 병원. 아, 저거 솔직히 텔 타면 먹을 수 있어. 텔 가까이 나오면 먹을만해.
신은 믿지 않아.
어? 잠깐만, 숲생나. 응예?
파손할 수 없을 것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마, 한다 하던가.
끝이다.
아이고, 빌드업 다 해왔는데 내가 그 얼음 씹어먹어주지. 너의 희망을 씹어먹어주겠어. 이거 어떻게 가는데? 뭐 필요한데? 레이저 포인트? 아, 난 당연히 가죽인 줄?
짐승 냄새.
어, 이 떨어진 intervention 좀 얘들아 살짝 두렵다.
별건 아니겠지. 나 짐승 냄새가
야, 이거 사거리 너무 짧은 거 아니냐? 야, 근데 장전 속도 확실히 빠르긴 빠르네. 근거리 만나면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야밖에, 아야가 하나 있어가지고
모르고 싶진 않아. 내 특기는 아니다만.
얘를 한번 잡아볼까? 얘 씨씨 없으면. 어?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아니 저거 버니스 진짜 아저씨 같음 쓸만하군.
도망쳐.
날다
생존자가
맷!
빠졌군.
사망했습니다.
도리군 간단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아니 맷! 야, 맷이 기절시켜가지고 이거는 기회가 왔죠?
미련 갖지 마라.
이러면 현자청토방 끼고 다니자.
있게 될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작. 집중하라. 끝. 도망치 마라.
아이씨.
끝났군.
균금?
오래 머무르고 싶진 않아.
깃털이 안 나오는데?
도망칠 생각 마라.
와, 방금 슬로우 봤냐 얘들아?
야, 오, 이 슬로우 봐라? 이거
맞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kiting 할 맛 날 것 같은데? 아, 마지막 일 대일이네요 벌써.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건 좀 아쉽다. 혈팩은 뭐가지?
기억해둬야겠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짐승 냄새가 난다. 사냥을 시작하지. 사냥을 시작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슬로우 뭐냐? 아니, 나 근데 몇 수 앞을, 몇 수 앞을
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냥은 끝났어.
본 거지? 덫? 나 덫이 너무 완벽했는데? 아니, 이거 슬로우가 차이가 좀 심한데? 아니, 슬로우가 진짜 미쳤다. 아니, 피오라가 도중에 뒤로 뺄라 그러는데 슬로우 걸려가지고 못 움직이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 이거 사람이 좀 많이 나왔으면은 좀 재밌는 거 나왔을 텐데. 아, 이거 총통 좀 빠르게 뽑아서 좀 쓰고 싶은데 이게 그거 하려면 공장 가야 되네.